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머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나다라 마바사 하자차카타타.
오늘은 한글날 특집으로 준비한 특별한 제품.
연관이 되어 있나요?
응.
뿅!
뿅.
와!
어휴, 제대로인데?
깜짝이야. 뭐야? 와.
오, 일단 포장이 애플 말해도 돼요?
근데 약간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늘 언박싱할 이 제품은 샤플 헤어 스타일러입니다.
응? 근데 왜 이게 한글날 특집이에요?
제가 사전 공부를 한 결과 이 제품은 기역, 니은, 디귿 바뀐대요. 이렇게.
디귿까지 바뀐다고요?
아마도.
<laughs> 근데 기존 드라이기를 눕히면 니은이잖아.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은 뭐야?
기역, 니은, 코드 선까지 해서 디귿, 리을, 미음 다 만들 수 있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네.
궁금하다. 우리 게임할까? 우리 외래어 쓰지 않기.
너무 그림 그려진다.
오직 한글말만.
하그 마마.
<laughs> 한글.
마마! 이 제품 이름 자체가 외래어예요.
한국말로 바꾸는 거 어때요?
머리 매무새 기계, 말린 기계.
<laughs> 머리 말려주기.
뭘 말려주기야. 그래서 무슨 얘긴데요?
괜찮죠? 막 해도 돼요?
동당당당 동.
어때? 콜? 아직 안 했으니까. 지금 마음껏 해야 돼. 콜? 오케이? 그 오케이랑 이게 너무 입에 배가지고.
오케이 대신 뭐가 있지?
좋아.
인정.
오, 괜찮다. 인정. 시작해볼까요, 이제? 제품 열어보기.
보여드릴게요, 좀.
뭐야? 아, 디귿자다.
아, 기본이 디귿잖아요.
<laughs> 얘는 뭐야?
디귿, 디귿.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
왜? 어머!
사람 얼굴 있어.
바닥에 있냐? 누구세요?
Designed by 정진고.
정진구, 정진구.
디자인을 이분이 하셨대요.
<clears throat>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지. 내가 디자인했지만 너무 좋아서 당당하게 박스 밑에다가 <laughs> 새기겠다.
무게는 1.95kg로, 무게는 1.95kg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리뷰한 <laughs> 드라이기들 중에서도 가벼운 경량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킬로미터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포켓, 포켓.
이거 소재 괜찮다.
벨벳 느낌의. 아, 이렇게 해서 디귿자.
일단 디귿자로 시작하네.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펴지는 거지? 노즐, 노즐.
노즐 노즐.
약간 고무인데? 나 뭔지 알았어. 거치대. 이거 약간 그 모양 같지 않아요? 독립문. 손잡이를 찌 열면 와, 다양한 다른 노즐들이 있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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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야? 이렇게 돌리는 거래.
이게 뭐야? 두 개.
에펠탑, 에펠탑.
헤어롤까지. 본체 박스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거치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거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항상 무시하고.
근데 되게 무거워. 새거 냄새 안 나요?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게 뭘까요?
와플기계, 와플기계.
와플기. 얘는 뭐야? 동그란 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약간 삼각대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뭘까? 핸즈프리 스탠드라고 해가지고.
손이 프리하다는 거네요? 뭐 어떻게 자유로울까?
맞아요. 근데 이게 필요할까? 똘똘똘.
저 되게 어린애 아니거든요.
<laughs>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어.
똘똘똘.
자, 다음 거 해볼까?
느낌 오시죠?
이런 노즐들을 돌아다니지 않게 세워놓는 거예요.
낄 때 승질나요 지금. 꾹꾹 눌러줘야 돼.
아, 이렇게 해서 같이 가야 돼.
정신없.
<laughs>
손 안 대고 지금 여기 갖다 대는 거야. 보라 뭐하니? 이러고 왔는데 엄마 나 머리 말려. 한글날을 기념해서 가져온 거니까 보여드려야죠.
맞아.
기역? 니은?
니은 낱말은 새가 듣고.
난 놓고 기역자도 보네. 반말은 누가 들어?
버튼이 3개가 있는데 이게 전원 버튼이고 바람, 세기, 온도.
하셨네요. 우린 매번 낄 때마다 놀래.
아, 이거 소리 왜 이래? 어머 어머 어머. 바람 세기가 장난 아니에요. 총 3단계씩 있는데 이게 최고예요.
오!
어머 어머, 소리 너무 근데 진짜 세다.
세다. 이거 뭐 빨아들인다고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틈에서 바람이 나와요. 코안다 효과라고 해가지고 다이슨처럼 저절로 머리가 쑥쑥 이렇게 말리는 그런 효과가 있대요. 이렇게 보여요?
오! 아!
이렇게 저절로 말린다고.
오, 좋아, 좋아.
우와, 엄청 엄청 잘 말리는데요? 오, 감겼어, 감겼어.
좋은데요? 아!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그래서 이게 핸드프리야.
아! 어머! 머리 너무 잘 말렸다.
아, 이거 이렇게 해놓고.
어머, 어머. 오, 이걸 각도를 조절해서 머리를 갖다 대.
각도를 조절해서.
핸드폰을 해.
대박, 대박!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근데 이거 괜찮다.
아, 이렇게 놓고. 아, 내 앞머리만 해볼까? 핸드프리니까.
이거 더 와야 돼.
아, 무서워. 아!
<laughs> 됐어, 됐어.
됐나요?
핸드폰을 해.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핸드프리.
다이슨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척!
잘하고 있어.
말렸죠? 이렇게.
아, 더 위로 올라가는 거야.
짠!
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다이슨도 소리가 굉장히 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것도 좀 커요.
근데 제가 들었을 때는 다이슨보다 훨씬 조용해요. 이 정도면 양호한 편. <laughs> 이거는 C컬 만들 때 좋고 36mm 방향이 달라요. 롱 헤어.
웨이브 하고 싶으신 분들 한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에펠탑 노즐.
이건 못 가. 이거 진짜 희한하게 생겼어. 똑바로 해. <laughs> 아, 이거를 그냥 준 게 아니구나.
어머머머.
난 보너스인 줄 알았어. 이거 이렇게 쓰는 거래.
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말고 거울 있어야 돼.
맞아. 이거야, 이거. 양 방향에서 다 나오는 거지, 바람이.
야, 이거 좋은데?
해봐요. 오, 이거 좀 괜찮다.
오, 진짜 괜찮은데요?
이렇게 쓰는 거라고? 그래. 아, 이렇게 하면 롤이 말리는 거야.
와! 와, 이거 제일 좋아, 이거 제일 좋아. 나 이거 살래, 이거 살래. 이 기능이 제일 좋아, 나는.
네.
롤 없이 그냥 이렇게.
어때?
이것도 괜찮은데요? 양준일 머리 됐네.
<laughs> 오, 너무 좋은데?
가나다라 마바사.
처음엔 좀 별로였거든요. 뭐 이렇게 생겼어. 바람도 약간 이상해 이랬는데
근데 저는 여기에서 좀 반한 것 같아요. 이 노즐 이름은 나는 에펠탑이라고 지어주고 싶었는데
heating air roll. 이렇게 딱 필요한 노즐만 있는 것 같아요.
기본 노즐. 여행용으로는 괜찮겠네요. 제가 이거 한참을 이 선 때문에 지금 고생고생을 했는데, 근데 내가 지금 만지다가 하나 알았어.
손 꼬.
얘를 내리잖아요? 빠진다고.
헐.
끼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다시 내리고 헉!
내리고 끼면 돼. 이렇게 하면 우리 퀵슈 기능 하나 더 알았죠?
더 간편하지. 슈슈슈슈.
슈슈슈슈. 근데 이거 디귿까지밖에 안 돼요? 한글날 특집인데? 너무 아쉽다. 리을 된다고. 미음, 비읍, 시옷.
오! 된다.
머리 개 좋아. 그 다음에 이응이요.
이응 어떡할 거야? 이게 뭐야?
도라 도라 도.
삼각형이잖아, 이거는.
시옷까지. 아니 근데 디귿자로 왜 만들었을까?
굳이?
약간 전문가를 타겟으로 만든 제품이래요.
응.
빗 잡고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잡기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신 거 아닐까?
아.
기역자로 했을 때는 아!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아, 이거 걸리는 거네, 여기가.
불편해. 아, 이렇게 이게 그립감이 여기가 딱 껴요.
이게 있네. 안정감이 있네.
어머, 너무너무 빨리빨리 자를 것 같은데?
오, 어머, 어머, 어머. 이래서 프로용.
아, 이거 프로용이다. 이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 너무 가볍다 보니까 얘가 뒤로 밀려, 바람에. 그 정도로 가벼워요.
그러면
바람에 밀릴 정도로. 노즐은 조금 뜨거워요. 근데 여기는 괜찮아요. 미지근.
열을 좀 식혀주는 그런 게 있나?
손목에 무리 가는 게 디자이너들의 직업병?
그쵸, 그쵸.
그거를 조금 보완해줄 수 있는 그런 드라이기가 아닐까.
생각을 많이 했네요.
아, products 바이.
멋지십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가볍고 소리도 적고 얘도 있고 나 얘 좋아.
잘 말리고.
근데 이제 이게 가격이 이거 다 패키지 포함해서 27만 원이에요.
27만 원? 거의 다이슨의 반값이네요.
근데
오.
반값보다 더 하죠. 더. 반값보다 괜찮아서 약간 다이슨을 고민하시는 분들, 다이슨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한테 솔깃한 정보가 아닐까. 이거 다 해서 27만 원인데 27만 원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선택할 수 있구나. 그거 아니에요.
드라이기만 필요하다. 이게 기본. 이게 한 12만 원 정도? 내가 이 패키지가 필요하다.
추가, 추가.
깜짝 놀랐네 이놈 새끼.
내가 뜨겁다 했잖아요. 스탠드까지 해서 27만 원. 싱글만 하면 12만 원.
전체적인 노즐을 보면 이런 스타일의 노즐이 헤어 손상도가 좀 적죠. 바람으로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straightener나 아이론기 이런 거보다는 손상도가 훨씬 적다는 거.
그쵸.
다이슨 에어랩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다이슨 에어랩이 좀 더 무거웠죠.
많이 먹었죠.
얘는 진짜 가벼워요. 생각보다 바람이 진짜 세.
입구가 되게 작은데 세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물만 오 진짜
근데 이 코안다 효과가 저는 여기서도 가능한지 몰랐어요. 다이슨에밖에 못 봐가지고 가능하네요.
진짜 경량 360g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요.
가격도 부담 없고.
세계 최대 디자인 콘테스트의 대상을 타신 고정진 씨, 좀 많이 생각을 해서 설계를 하셨네요. 사용해봤는데 어떠셨어요?
굉장히 신박하고 가격적인 면에서 보면 솔직히 다이슨 너무 비싸잖아요.
진짜
근데 이거는 좀 갖고 있을 만해요.
바람으로 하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에어랩 고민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한번 고려해보실 만한 제품이에요.
맞아요. 진짜 좋은 것
저렴하고 경량이고 디자이너분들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거 아, 구독자 100만 되면은 <laughs> 저희 대표님께서 쏘실 겁니다.
같아요. 약간 공약 세우는 거 어때요? 100만. 오, 여러분 100만이에요.
대표님 지갑 털기
지갑을 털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